안녕하십니까. ASPIM Research의 김영재입니다. 공화당 전당대회도 끝났고요. 일주일 동안 트럼프 trading이 시장에 많이 반영이 됐죠. 그리고 그것도 어느 정도 일단락되는 듯한 그런 흐름입니다. 시장에 많이 반영이 됐죠. 특히 금리 쪽을 보면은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전당대회 끝나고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어요. 사 점 이 퍼센트까지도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였거든요. 이번에 저점은 사 점 일 퍼센트대까지도 내려갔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금리가 올라간 모습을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전당대회 이후에 확 내려갔었거든요. 육십이 퍼센트까지요. 육십이 퍼센트는 저격사건 직전에 당선 확률하고 거의 비슷하죠. 육십 퍼센트 초반대요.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렇다면 금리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당선 확률이 급락했기 때문이다. 그 이후에 또 당선 확률이 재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과 연계 해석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죠. 그리고 대선 이후에 텀 프리미엄 상승 리스크는 트럼프뿐만이 아니라 어느 쪽 후보가 돼도 금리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텀 프리미엄 상승 리스크는 계속될 것이다. 이 관점에서 놓고 보면은 중기적으로 계속 내려가는 게 아니라 선거 가까워지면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 하락하다가 올라가는 그 모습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그 숙제가 남죠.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칠월 FOMC 회의 금리 전망은 사실 크게 달라질 것이 없죠. 금리 인하하기도 어려운 그런 모습이니까요. 구월에 FOMC 회의 금리 전망을 놓고 봤을 땐 약간 좀 흔들렸습니다. 좀 이따 씨엠이 FedWatch Tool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칠월 중반부터는 미국 재무부 역할이 또 가시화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분기 refunding 관련해서 어느 정도 시장에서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그 기대 심리도 약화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진행됐다라는 점도 감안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두 가지 점 한번 살펴볼게요. 구월 FOMC 회의 금리 전망하고요. 이번에 칠월 FOMC 회의하고 연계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또 분기 refunding에 대해서도 시장이 왜 기대 심리가 약화될 수 있었는가 그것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FOMC 회의를 준비하면서 베이지북이 집계됐죠. 열두 개 local Fed에서 자기들의 관할 구역의 경제활동을 분석해서 보고서를 만들어서 집계를 하는 것이죠. 그 집계 내용을 살펴보면은요, 경제활동이 대부분 지역에서 완만한 성장 속도를 유지했다라고 분석이 되는데 지역별로 따져보면은 일곱 개 지역은 어느 정도 활동이 증가를 했고 다섯 개 지역은 활동이 정체되거나 감소했다. 활동이 증가했다라고 분석한 그런 지역이 절반을 조금 넘어서는 것이죠. 이 전에 집계했을 때, 그러니까 오월에 집계했을 때는 이 수치가 십 대 이였는데 이제 칠 대 오로 바뀌는 것이죠. 정체나 감소되는 지역이 점차 많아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금리 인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만한 그런 시점이 됐다. 이 베이지북만 봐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임금이나 가격 같은 경우, 가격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제품 가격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 모두 다 완만하게 계속 증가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가계 지출 같은 경우는 거의 변화가 없었다. 자동차 판매도 지역별로 왔다 갔다 했고, 아무래도 금리가 높기 때문에 판매가 감소됐다 이렇게 분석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대출 같은 경우는 일반 소비자나 기업 대출 모두 다 수요가 적어졌다. 전체적으로 침체까지는 아니어도 활력을 점차 잃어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그런 흐름이죠. 그리고 주거용, 상업용 부동산 이쪽은 이 역시 마찬가지로 지역별로 좀 다양했는데 약간 변화가 나타나는 그런 정도. 여행과 관광은 그나마 좀 좋은 흐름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꾸준히 성장하고 기대치에 부합됐다. 제조업, 농업은 지역별로 또 각각 좀 틀린 모습들. 그리고 운송 쪽을 놓고 보면은 소매 재고를 확보하는 그런 움직임으로 인해서 운송활동, 미국 내 운송활동, 내륙 운송활동이 좀 소폭 증가했다 이것이고요. 그리고 해외 쪽 해상 운송의 현물 운임은 계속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었다 이렇게 분석이 되고요. 그래서 이러한 점들을 모두 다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향후 경제 전망을 따져보면 이 선거가 또 있죠. 그리고 또 그렇기 때문에 정책적으로 변동성이 생기는 것이고요. 그리고 해외 쪽은 지정학적 갈등 계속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인플레이션을 둘러싼 그런 불확실성들 때문에 향후 육 개월 동안 성장이 점차 둔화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성장 둔화 얘기가 베이지북에서 거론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구월 금리 인하가 거의 확실시되는 그런 배경인데, 그렇다 해서 칠월로 이것이 앞당겨질 수 있는가, 그걸 따져보면은 그 정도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부적인 분석 자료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많은 자료들이 있는데 한번 샌프란시스코 Fed 쪽 자료 한번 보겠습니다. 노동시장이 수급 균형에 진입한 그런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푸른색 선이 일자리고요. 그리고 녹색 선이 노동자 숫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 계속 일자리가 많았죠. 근데 이제 그 균형에 들어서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만 놓고 봐도 부담스럽고 과열됐었던 노동시장이 점차 냉각돼가고 있다. 이러한 것으로 볼 수가 있는 그런 흐름이고요. 그리고 인플레이션 쪽을 놓고 볼 때 주거 비용이 계속 부담이 되고 있잖아요. 물론 최근에는 약간 좀 낮아지는 그런 모습인데 여기 보시면은 푸른색 선이 피씨이 주거 서비스 지수고요. 그리고 붉은색 선이 Zillow Rent Index입니다. 질로우라는 그런 업체가 있잖아요. 이런 인덱스도 발표하고 또 임대업도 하고 하는 그 rent index가 고점을 치고 떨어지고 있는데요. 피씨이 주택 서비스 지수보다 한 일 년 정도를 앞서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쭉 떨어진 다음에 이제 옆으로 가고 있는데 그것이 일 년 정도 차이를 두고 계산해 본다면은 내년도까지 피씨이 주택 서비스 지수는 계속 빠져내려갈 확률이 높죠. 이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인플레이션이 안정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그런 자료인데요. 여기서 당장에 칠월에 할 수 없는 이유도 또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어요. 인플레이션은 우리가 쪼개고 쪼개고 막 쪼개잖아요. 피씨이 지수가 있고요. 그걸 또 core 피씨이로 나눈 다음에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또 슈퍼 코어로 나누잖아요. 코어 지수에서 하우징 지수 빼가지고 슈퍼 코어 지수 만들었잖아요. 근데 그 슈퍼 코어를 놓고 보면 아직 이 퍼센트하고 많이 갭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피씨이를 코어로 분리하고 또 core를 super core로 이렇게 분리를 해도 아직도 인플레이션은 살아있다. 아직은 시간이 필요하다 이것이고요. 그러니까 당장에 칠월에 하기에 부담스럽다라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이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었던 노동시장도 수급은 균형을 찾아가고 있는데 시간당 임금 따져보면은 아직도 상승률이 높다라는 것이죠. 사 퍼센트 부근에 있으니까요. 그래서 임금 인플레이션 역시 마찬가지로 높은 상태다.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칠월은 너무 이르다. 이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경제지표를 넣고서 테일러 룰에 적용해서 목표 기준금리 뽑아보면 아틀란타 페드에서는 삼 점 육오에서 사 점 사칠 뽑고 있습니다. 십이 일 기준 수치예요. 이 수치 처음 뽑았었던 사월하고 비교해보면 상단은 이십팔 비피 정도 낮아졌고 하단은 이십삼 비피 정도 낮아졌죠. 삼 점 육오에서 사 점 사칠이 적정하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두세 달 정도 지나면서 기준금리 예상치를 한 번 정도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정도로 하향 조정해서 뽑고 있는 것이죠. 이 점 역시 마찬가지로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을 점차 높이고 Fed 인사들이 항상 얘기하는 data dependent 중에서 달라지고 있는 그런 데이터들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주 보는 씨엠이 FedWatch Tool을 놓고 봤을 때는 올해 말 금리 인하를 세 번 정도 하는 그런 확률, 그러니까 기준금리가 사백오십에서 사백칠십오가 될 확률이 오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이러한 베이지북의 집계나 Fed 쪽에서 분석한 자료들이 나오면서 다시 또 오십 퍼센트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큰 기대를 하기에는 지표가 완벽하지 않다, 이걸 뜻하는 것이죠.
이러한 점이 최근에 금리 인하가 나타나다가 급반등한 요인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태까지 보신 거는 이제 Fed 쪽 움직임을 중심으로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번에는 재무부 쪽 한번 살펴볼게요. 재무부도 아직은 시장에 그렇게 긍정적인 시그널을 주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세 달짜리 시나리오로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이 칠월에 FOMC 회의하고 분기 refunding, 그 다음에 팔월에 잭슨홀 심포지엄, 그리고 구월에 FOMC 회의요. 근데 이제 칠월이 거의 다 마무리되고 있잖아요. 이제 블랙아웃 기간에 들어섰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는 Fed 인사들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 어떤 스피치도 하지 않을 거라고요. 칠월 말에 FOMC 회의 때까지요. 그래서 정책적인 얘기는 Fed 인사들보다는 재무부 쪽을 좀 봐야 될 그런 시기로 들어서고 있는데요. 재무부 쪽 한번 보면은요. 지난주에 나온 자료들 봤을 때 미국 국채 해외 보유 관련된 그런 자료 또 나왔죠. 일본이 뭐 계속 일 등을 하고 있는데 이 절대 금액 보유 금액보다 증감이 더 중요하죠. 최근에 엔화 개입을 하면서 일본의 미국 국채 보유량이 많이 줄어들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어 왔었는데 사월에 줄어든 거 우리가 확인을 했고요. 오월에도 마찬가지로 줄어들었습니다. 사월에 삼백팔십억 불 줄어들었잖아요. 그리고 오월에 이백이십억 불이 줄어들었습니다. 합하면은 육백억 불 정도 되죠. 사월 말 오월 초에 엔달러 쪽에 개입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금액이 오백팔십억 불이잖아요. 거의 비슷한 수치가 미국 국채 쪽에서 좀 줄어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일본이 엔을 개입하면서 미국 국채를 줄였기 때문에 향후에 총탄을 오히려 확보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이거는 향후에 흐름 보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계속 팔고 있는 이 중국하고는 스탠스가 틀리기 때문에 엔화하고 연동돼가지고 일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여유가 생겼다. 그것은 일본의 여유는 미국 재무부의 여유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해외 보유량 모두 다 합하면은 팔백구십억 불이나 늘어났거든요. 사월에 좀 줄어들었었는데 그걸 넘어서는 양입니다. 그래서 해외 전체 보유량은 최고치를 또 경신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일본이 많이 판 건 사실인데 다른 쪽에서 또 수요가 좀 들어왔습니다. 동맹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나라들, 영국, 카나다, 그리고 이십 위권 이외의 나라들 역시 마찬가지로 이백칠십억 불이나 늘어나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일본 엔화하고 더불어서 미국 국채 시장이 좀 흔들렸던 거 사실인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 스토리가 미국 국채 쪽으로 돌아올 수 있는, 환류할 수 있는 그 금액이 확보됐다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환율 때문에요. 그래서 엔화가 최근에 급락했었던 그 모습이, 그리고 엔 개입을 들어갔었던 그 시장 흐름이 단순하게 한 방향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향후에 다시 돌아올 수도 있는 그것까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거는 향후 흐름 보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국채 시장이 이런 식으로 일단락이 되는 듯한 그런 흐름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엔화 흐름은 칠월에도 한번 개입이 들어왔을 것으로 추정이 되면서 사, 오월의 레인지로 다시 돌아갔잖아요. 그렇다면 엔화가 한번 급등락을 보인 그 흐름 뒤에 글로벌 유동성 차원에서는 오히려 긍정적인 요소가 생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재무부가 어떻게 활용할지를 그것을 봐야 하는 것이 Quarterly Refunding에 또 우리가 하나 봐야 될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아직 미국 재무부 쪽에서는 그 관련된 그 어떠한 힌트도 내놓지 않고 있죠. 립 서비스도 한번 줄만한데 전혀 다른 쪽을 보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최근에 미국 재무부 쪽 움직임을 살펴보면 buyback operation에 대해서 검토하고 향후 계획을 점검하는 그런 모습으로 들어서고 있어요. 이게 십팔 일에 buyback operation 결과거든요. 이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거의 일단락이 돼가고 있어요. Buyback operation이 오월부터 칠월까지 아홉 번 실시하게 돼 있었거든요. 계획상으로요. 이제 거의 다 마무리되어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 재무부가 이제 거의 다 일단락 돼가고 있는 이 타이밍에서 buyback operation이 시장에 미친 영향이 어떠했나, 이것에 대해서 점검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국채시장의 유동성 흐름에 있어서 더 긍정적이고 효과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buyback operation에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 그 구체적인 방법하고 일정에 대한 그런 검토, 협의에 들어가고 있어요. 향후에도 추가적으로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보이고는 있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오월부터 칠월까지의 operation을 첫 번째 아홉 번의 operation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라고 표현한 건 두 번째, 세 번째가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나 마찬가지니까 buyback operation이 몇 번 더 추가될 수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죠. 국채 시장의 위기를 막아낼 수 있는 그런 유동성 공급을 지속하겠다, 이걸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Fed 쪽에서 금리 인하를 거의 확정적으로 끌고 가고 있는, 물론 시기는 당장이 아니라 구월 정도로 시장에 힌트를 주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번에 미국 재무부 쪽에서 분기 refunding 계획을 세울 때 이 금리 인하에 맞춰가지고 세운다라고 하면은 단기물과 중장기물 발행량을 조절할 수 있죠. 만약에 단기물을 많이 증가시키고 중장기물은 좀 이제부터는 상대적으로 적게 발행한다라고 한다면 유동성 측면에서는 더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금리 인하에 대해서 더 확실한 시그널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Fed가 구월에 금리 인하를 계속 시그널을 주고 있는 것에 맞춰서 이 분기 refunding이 미국 국채 발행에 있어서 디테일을 한번 살펴봤을 때 이 duration이 어떻게 변동되느냐, 이 점에서 미국 재무부가 시그널을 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번 분기 refunding이 발행기간이 시월부터 십이월이잖아요. 선거는 십일월이고요. 그렇게 되면 선거 전후의 예상 계획이기 때문에 많은 것을 변화시키기는 힘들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buyback operation 정도, 그리고 duration을 조절하는 그런 정도의 대응이 나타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최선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 역시 마찬가지로 시장에 주는 임팩트가 경우에 따라서, 금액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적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구체적으로 시그널을 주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최근에 준 시그널을 기초로 해서 제 주관적인 해석을 곁들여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거든요. 향후에 이 블랙아웃 기간에 Fed 인사들은 조용히 있어도 미국 재무부 쪽에서 나올 만한 그런 얘기들, 그리고 나오고 있는 얘기들은 계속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면서 그것이 칠월 말을 중심으로 해서 변화가 나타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계속 주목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나타났었던 모습들 오늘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주부터는 기업 실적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향후 이 주일 동안에 나오는 기업 실적이 기업 숫자로 보면 전체 기업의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그 역시 마찬가지로 이러한 얘기들과 더불어서 우리가 시장을 보는 관점으로 좀 중요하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할 얘기가 좀 많아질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또 추가적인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